로마 여행 갔다가 폼페이 유적지도 보고 또 콜로세움도 방문했었는데요. 그때 느꼈던 그 문화적인 충격을 다큐멘터리로 제작을 하신다고 하셔서 너무 기대가 많이 됐었어요.
네, 세계 최초 쓰리디 다큐멘터리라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로마는 안 가봤는데 혹시나 이 영화, 아, 이 다큐멘터리를 보면은 로마에 가 있는 느낌이 들지 않을까라는 그런 설레임을 가지고 있습니다.
세계 문명사 유네스코 때문에 저희 위대한 로마는 이 년 동안 어, 제작을 했거든요. 제작비도 십일억에 이르는 거대한 대작이에요. 그게 지금 이제 공개되거든요. 그런 시점에서 굉장히 좀 설레이고 긴장도 되고 또는 시청자들이 어떤 반응을 보일지 굉장히 궁금하기도 하고 약간 벌거벗은 느낌? 그런 느낌이 들어서 저 지금 약간 불안한 느낌인데 예, 잘 될 거라 생각을 합니다.
그 당시 그 실생활들을 드라마틱하게 재현을 정말 잘해 주셔가지고 우리도 같이 함께 사는 것 같은 기분이 들었습니다.
뭐 그동안 로마 역사를 배울 때 저는 그냥 신이랑 왕 위주로 많이 배웠었는데 이번 이비에스에서 만든 다큐멘터리에서는 되게 다른 관점으로 많이 이야기를 풀어내서 되게 흥미로웠던 것 같습니다.